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지금 나이에 뭘 새로 시작한다고? 하지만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를 들으시면 나이에 대한 생각이 백팔십 도 바뀔 겁니다. 스탠퍼드 대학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성인이 새로운 기술을 배울 때 젊은 사람들보다 오히려 더 깊이 있게 이해한다고 합니다. 왜일까요? 그 답을 찾기 위해 오늘은 좀 특별한 방식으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얼마 전에 한 분이 저를 찾아와서 이런 고민을 털어놓으셨어요. 스님, 저는 지금 사십오 세예요. 요즘 자꾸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제 뭘 하며 살지? 아이들도 크고 일도 지겹고 새로운 뭔가를 해보고 싶은데 너무 늦은 것 같아요. 그 말을 듣고 제가 이런 질문을 던졌어요. 혹시 스마트폰 사용하세요? 그분이 네, 몇 년 전에 배웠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했죠. 그럼 이미 새로운 기술을 배우신 거네요. 그게 바로 새로운 시작이에요. 그때 한 가지 깨달았어요. 우리는 이미 매일 새로운 시작을 하고 있다는 걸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제가 상상해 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실제 인물은 아니지만 우리 주변에 충분히 있을 법한 분의 이야기예요. 한 팔십팔 세 스님이 계셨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분은 젊은 시절 삼십 년을 치열하게 수행했어요. 새벽 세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 정말 모범적인 수행자셨죠. 육십 세에 은퇴하면서 이렇게 생각했어요. 이제 할 일은 다 했다. 남은 시간은 조용히 염불만 하며 지내자. 그렇게 이십팔 년을 보냈어요. 그런데 팔십팔 세 생일에 갑자기 깨달았어요. 아, 나는 이십팔 년 동안 업데이트를 거부하고 있었구나. 여러분, 스마트폰도 업데이트 안 하면 느려지고 오류가 생기잖아요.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계속 새로운 경험과 학습으로 업데이트해야 해요. 하지만 여기서 놀라운 역설이 있어요. 나이가 들수록 학습 능력이 떨어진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뇌과학 연구 결과는 정반대예요. 유씨엘에이의 게리 스몰 교수 연구에 따르면 성인의 뇌는 나이가 들면서 양쪽 반구를 모두 사용하기 시작해요. 젊을 때는 한쪽만 주로 썼는데 경험이 쌓이면서 전체 뇌를 활용하게 되는 거죠. 즉, 인생 경험이 쌓일수록 더 입체적이고 통합적인 사고가 가능해진다는 뜻이에요. 그럼 불교에서는 이런 현상을 어떻게 설명할까요? 부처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늙음이란 몸의 변화일 뿐 마음까지 늙는 것은 아니다.
그런데 우리는 보통 이 말씀을 위로의 말로만 받아들이죠. 하지만 실제로는 더 깊은 의미가 있어요. 인생 경험이 쌓일수록 마음은 오히려 더 유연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왜일까요? 젊을 때는 성공해야 한다, 인정받아야 한다는 압박 때문에 마음이 경직되어 있어요. 하지만 경험이 쌓이면 그런 압박에서 자유로워져요. 실제로 창의성 연구에서도 이런 결과가 나왔어요. 인생 후반부에 예술이나 창작 활동을 시작한 사람들이 젊은 창작자들보다 더 독창적인 작품을 만든다는 거예요. 모네가 수련 연작을 그린 나이가 칠십 대였고 할머니 모지스는 칠십팔 세에 처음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꼭 그런 나이가 되어야 하는 건 아니에요. 삼십오 세에 직업을 바꾼 사람, 사십 세에 새로운 취미를 시작한 사람, 오십 세에 학교로 돌아간 사람들도 많아요. 자, 그럼 다시 상상의 팔십팔 세 스님 이야기로 돌아가 볼까요? 이 스님이 팔십팔 세에 새로 시작한 일들이 정말 놀라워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분이 어떤 마음가짐으로 시작했는가예요. 첫째, 젊은 수행자들과 함께 경전 공부를 다시 시작했어요. 여기서 핵심은 선배가 아니라 동료로 참여했다는 거예요. 경험이 많다고 가르치려 들지 않고 오히려 배우는 자세로 임했어요. 그러니까 젊은 스님들도 편하게 받아들였겠죠. 둘째, 스마트폰과 컴퓨터를 배웠어요. 팔십팔 세의 말이에요. 처음에는 정말 어려웠겠지만 마치 아이가 새로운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것처럼 즐거워했어요. 여기서 중요한 통찰이 있어요. 인생 경험이 쌓일수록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게 돼요. 젊을 때는 틀리면 창피하다고 생각하는데 경험이 쌓이면 틀려도 괜찮다는 여유가 생겨요. 셋째, 봉사활동을 시작했어요. 동네 할머니들의 말벗이 되어드리는 일이었는데 여기서 또 다른 발견을 했어요. 다른 사람들을 도우면서 오히려 본인이 더 활기찬 기분을 느꼈다는 거예요. 심리학에서 말하는 helper's high 현상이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이 모든 변화를 시작한 진짜 이유예요. 그 이유는 이거였어요. 십 년 후 구십팔 세가 되었을 때 팔십팔 세에 왜 아무것도 시작하지 않았을까 하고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 이게 바로 미래 기억법이에요. 미래의 나에게서 편지를 받는다고 상상해 보세요. 십 년 후에 나는 지금의 나에게 뭐라고 말할까요?
고마워. 그때 용기 내서 시작해줘서일까요? 아니면 아쉬워. 왜 그때 시도도 안 해봤어일까요? 부처님은 시간에 대해 이런 독특한 관점을 제시하셨어요. 과거와 미래는 환상이다. 오직 현재만이 실재한다. 그런데 이 말씀을 잘못 이해하면 그냥 오늘만 살면 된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진짜 의미는 다릅니다. 현재에 집중한다는 건 지금 이 순간의 선택이 미래를 만든다는 걸 깨닫는 거예요. 십 년 후에 나는 오늘의 나의 선택으로 만들어지는 거죠. 여기서 무상의 가르침도 새롭게 해석할 수 있어요. 모든 것이 변한다는 건 지금 막막하다고 느끼는 나도 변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실제로 이런 분들이 많아요. 하버드 의대에서 연구한 슈퍼에이저들을 아세요? 나이가 들었는데도 젊은 수준의 인지 능력을 유지하는 분들이에요. 이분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계속 새로운 것에 도전한다는 거예요. 새로운 언어를 배우고 새로운 기술을 익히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요. 뇌과학자들은 이걸 인지예비 능력이라고 해요. 마치 은행에 돈을 저축하듯 뇌에도 능력을 축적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시작할 수 있을까요? 첫째, 작은 호기심을 무시하지 마세요. 길을 가다 궁금한 게 있으면 스마트폰으로 바로 검색해 보세요. 그게 바로 학습의 시작이에요. 둘째, 완벽주의를 버리세요. 빨리 완벽하게 할 필요 없어요. 거북이처럼 천천히 가도 결승선에 도착하면 되는 거예요. 셋째, 경험을 자산으로 활용하세요. 지금까지 쌓은 경험과 지혜는 특별한 자원이에요. 이걸 새로운 도전과 결합하면 시너지가 생겨요. 넷째, 커뮤니티를 만들어 보세요. 혼자 하면 어렵지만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함께하면 더 즐거워요. 다섯째, 실패를 축하하세요. 시도했다는 것 자체가 성공이에요. 결과는 중요하지 않아요. 마더 테레사는 사십 세에 빈민가 사역을 시작했고 간디는 칠십팔 세까지 독립운동을 했어요. 넬슨 만델라는 칠십 대에 대통령이 됐죠. 하지만 꼭 이렇게 유명한 사람들만 봐야 할까요? 주변을 보세요. 사십 세에 요리를 배워서 작은 식당을 연 분, 오십 세에 컴퓨터를 배워서 온라인 쇼핑몰을 시작한 분, 육십 세에 등산을 시작해서 전국의 산을 다니는 분. 이분들의 공통점은 뭘까요? 언제든지 늦지 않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오늘의 핵심 질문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잠자고 있는 씨앗은 무엇인가요?
예전에 하고 싶었지만 현실 때문에 포기했던 것, 요즘 문득문득 떠오르는 것, 해보면 재미있을 것 같은 것. 그게 바로 여러분만의 씨앗이에요. 시간이 지난다는 건 씨앗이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더 좋은 토양이 마련되는 거예요. 경험이라는 거름, 지혜라는 물, 여유라는 햇살이 모두 준비됐어요. 이제 씨앗을 심을 때가 온 거예요. 팔십팔 세 상상의 스님이 마지막에 이런 말을 했어요. 저는 지금이 제 인생에서 가장 자유로운 시기인 것 같아요. 해야 할 일에 쫓기지 않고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거든요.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진짜 나이는 마음의 나이예요. 마음이 젊으면 언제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어요. 오늘의 실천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째, 지금 당장 스마트폰을 꺼내서 궁금했던 것 하나를 검색해 보세요. 둘째, 하고 싶었던 일 하나를 종이에 적어 보세요. 그리고 그것을 시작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를 오늘 실행해 보세요. 셋째, 십 년 후에 나에게 편지를 써보세요. 그때 감사받고 싶은 일을 지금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는 아직도 쓰이지 않은 페이지가 많이 남아 있어요. 그 페이지를 어떻게 채울지는 바로 지금 이 순간의 선택에 달려 있어요. 마음의 나이는 숫자가 아닙니다. 새로운 것에 대한 호기심이 마음의 진짜 나이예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나요? 여러분은 어떤 새로운 시작을 해보고 싶으신지 댓글로 나눠주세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 느낀 점을 댓글로 나눠주세요.